안녕하세요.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. 안전특 대품 또 이렇게 또 입고되었답니다. 특 안전죽도 석곡 대품입니다. 이야기 만나기도 어려운 아이랍니다. 안전특 대죽도 석곡 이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. 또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이쪽 벌브를 이렇게 보시면 안전특대입니다. 이 아이들은 정말로 꽃이 많이 필 아이들, 이렇게 있는 아이들, 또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또 다시 재입고 되었답니다. 꽃 정말로 많이 필 아이 특대 죽도 석곡 24만원인데요. 15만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티보치나입니다. 티보치나 이렇게 되어 있는 티보치나입니다. 티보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티보치나 13,000원. 보라색 꽃이 꽃 수술도 봐보세요. 이렇게 예쁜 아이 13,000원. 황금이랑이랍니다. 아주 입장이 아주 선명하고 뚜렷한 황금이랑입니다. 아우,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. 황금이랑 이 아이 8만원인데요. 55,000원 드렸는데요. 오늘은 45,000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상신골드, 이 아이 상신골드입니다. 상신골드 이렇게 되어 있는, 이제 한두 개씩 막 피어나고 있는 상신골드 한타지아난, 지금 이렇게 한두 개씩 피어나고 있는 상신골드 한타지아나 19,000원이랍니다. 그리고 오돈도입니다. 오돈도 이렇게 왕관 임금님 머리에 이렇게 쓰신 것 같은 이 아이들과 다 꽃대인데요. 이 아이들이 꽃이 아주 오래가고 향기는 약간 미향인데요. 정말로 꽃이 오래가면서 축축 이렇게 처진답니다. 5대 23,000원. 크라운이랍니다. 크라운 나비 이렇게 모양 같은 이 아이, 나비가 빵긋 웃고 있는 것 같지요. 귀엽게 웃고 있는 것 같은 크라운 초코 15,000원. 그리고 스프링 파루입니다. 스프링 파루, 향기 나는 스프링 파루, 이 아이 향기 나는 호접란이랍니다. 스프링 파루 16,000원. 그리고 향기 카틀레아, 향기 카틀레아입니다. 꽃대고요. 얘는 꽃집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아이들 향기 카틀레아, 이 아이들 16,000원. 아우 예뻐요. 오렌지, 신풍 오렌지, 이 아이들 향기 있는 오렌지랍니다. 15,000원. 바로크 벤자민, 이 아이들 바로크 벤자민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곱슬곱슬 머리처럼 생겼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바로크 벤자민 이 아이 5,000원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나비플랜드, 바나나 플랜드 이렇게 있는 이 아이들 나비플랜드, 바나나 플랜드 이 아이 5,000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엔젤로니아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지요. 엔젤로니아 이 아이들 3,000원 드리겠습니다. 호주매화 이 아이들 모두 다 호주매화 애목대랍니다. 호주매화 애목대 꽃 예쁘게 아주 많이 필 아이들, 이 아이들 저희가 제면간수 또 했습니다. 이 아이들 꼭 물이 촉촉하게 해주면서 키우실 분들 아주 꽃 많이 필 호주매화 오늘 10,000원 해드리겠습니다. 호주매화 10,000원이랍니다. 그리고 서향동백 꽃망울 방울방울방울방울 달려있는 서향동백 이 아이 15,000원. 그리고 오로라 <laughs> 오로라입니다. 오로라 이 아이 10,000원 드리겠습니다. 오로라 10,000원. 스트라이프 벤자민 이 아이도 10,000원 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아이들 익소라 꽃 졌는데요. 익소라 꽃도 금세 올라오지요. 3,000원 드리겠습니다. 오늘 모두 다 모두 다 모두 다 할인입니다. 이렇게 있는 애목대로 있는 초코향 냄새가 많이 나는 발렌타인 12,000원이랍니다. 발렌타인 12,000원. 그리고 애목대 마타피아, 애목대 마타피아 이 아이들 4,000원. 개발이랍니다. 개발 이렇게 꽃이 피는 개발 이 아이 10,000원이랍니다. 마당정원에 심으실 분들 아스타 이 아이 한 개 5,000원인데요. 두 개 5,000원. 왕꽃 겹꽃과 헐꽃이 같이 피는 이렇게 같이 피는 이 아이들, 이렇게 같이 피는 이 아이들, 아우 꽃이 너무 예뻐요.
14,000원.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지금 조금 있으면 아마 꽃이 올라올 겁니다. 이렇게 지금 색깔이 변하는 애들은 꽃이 올라오려고 변한답니다. 애목대 부겐베리아 11,000원. 그리고 율마입니다. 율마. 아주 아주 잘생긴 율마 이 아이 율마 16,000원. 그리고 더블 시클라멘, 더블 시클라멘이랍니다. 더블 시클라멘 이 아이 6,000원. 그리고 싹소롬, 싹소롬이랍니다. 꽃대들 지금 막 나오고 있지요. 싹소롬 이 아이들 6,000원. 사랑초입니다. 사랑초. 이렇게 생긴 이 아이 사랑초. <laughs> 이렇게 생긴 아이 사랑초입니다. 사랑초 8,000원. 그리고 향기 정말로 정말로 좋습니다. 이 아이 초코사리 베이비, 초코사리 베이비 향기 최강이랍니다. 지금도 이 아이 19,000원. 인디언벨, 아우 예뻐요. 색감이 그냥 그 오렌지색 약간 공단 같은 느낌 든 이 아이 이렇게 아우 봐보세요. 너무너무 예뻐요. 이 아이 꽃 색상이 너무 예쁩니다. 인디안벨 13,000원. 그리고 구절초입니다. 구절초 이 아이 3개 11,000원. 덴드롱이랍니다. 덴드롱 이 아이 4,000원. 거북머리 꽃이 졌습니다. 야생화 예쁜데요. 거북머리 이 아이 4개 10,000원이랍니다. 거북머리 4개 10,000원. 항호접입니다. 항호접, 항호접 이 아이 5,000원이랍니다. 그리고 싱고디움, 싱고디움 이렇게 있는 아이들 6,000원입니다. 보석금전수, 보석금전수입니다. 보석금전수 이 아이 23,000원. 제라늄이랍니다. 지금 얘들은 빨간색 꽃, 약간 살구색 꽃인데 꽃이 하나도 없습니다. 제라늄 2,000원입니다. 아주 따글따글합니다. 제라늄 또 금색 꽃 올라올 겁니다. 2,000원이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생긴 구페아, 지금 꽃망울들도 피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 1년 내내 꽃 피는 구페아 12,000원. 목베고니아, 목베고니아입니다. 목베고니아 이 아이 3,000원. 단추국화, 단추국화 이 아이들 4,000원입니다. 그리고 꽃님들이 아우 좀 유칼립투스를 키우고 싶은데요. 유칼립투스 비염 천식에 좋다는 유칼립투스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많이 기다리셨지요. 유칼립투스 16,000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13,000원. 애목대 유칼립투스 아주 비염 천식에 정말로 좋다고 하지요. 이 아이들 만지면 그 향이 있습니다. 향이 있어요. 그리고 영담입니다. 영담. 지금 해가 저갈 무렵이라 영담이 꼭꼭 숨어버렸는데요. 아주 탐스럽게 피어있던 영담이랍니다. 14,000원. 그리고 이 아이 엉펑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이 아이 엉펑 1번 엉펑 15,000원. 그리고 이 아이들은 1번보다 훨 크지요. <laughs> 1번하고 비교해보면 엄청 큽니다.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 엉펑. 오늘 이 아이들 22,000원 드리겠습니다. 22,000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자네 쌍대입니다. 자네 쌍대 이렇게 되어 있는 자네 쌍대 향기 매우 좋죠. 자네 쌍대 두 개밖에 안 들어왔습니다. 자네 쌍대 16,000원. 항호접입니다. 항호접 이 아이들 5,000원. 항호접 5,000원이랍니다. 트위스트입니다. 트위스트 하트 모양이 들어가 있는 잎장 속에 하트 모양이 이렇게 들어가 있답니다. 트위스트 하트 이 아이들 10,000원 드리겠습니다. 트위스트 하트 10,000원. 그리고 소 하니호야 이 아이들 소 하니호야 거리 하니호야는 10,000원입니다. 소 하니호야 이 아이들 4,000원이랍니다. 황금사철 이렇게 방실방실하니 이렇게 안전 황금사철 애목대로 되어 있는 이 아이들 15,000원. 정말로 얘들 다 모두 다 애목대로 되어 있는데요. 꽃님들이 아주 얘들 예쁘게 마당에서 한 그릇 정도는 키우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황금페페, 황금페페입니다. 황금페페 이 아이 9,000원 드리겠습니다. 황금페페 9,000원. 그리고 바위수국입니다. 정말 예, 오래된 바위수국 바위수국, 정말 오래된 바위수국 이 아이 4만원인데요. 25,000원 드리겠습니다. 바위수국 4만원인데요. 25,000원 드리겠습니다. 피어나는 은방울 고무나무, 은방울 고무나무입니다. 이 아이들은 이렇게 지금 피어나는 은방울 고무나무, 루비 은방울 고무나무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2만원인데요. 11,000원 드리겠습니다. 2만원인데요. 11,000원 드리겠습니다. 누비 고무나무. 그리고 이 아이 헬리코리아입니다. 헬리코리아 이 아이 지금 꽃이 졌는데요. 줄기마다 꽃이 올라온다. 이렇게 되어 있는 올리브 이 아이 5만원인데요. 올리브 19,000원. 올리브 19,000원. 그리고 또 이쪽으로 보시면 셀릭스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 셀릭스 이렇게 두 개 셀릭스 10,000원이랍니다. 화이트 핑크 셀릭스 10,000원. 에데병꽃, 에데병꽃이랍니다. 이 아이들 1년에 두 번 피는 빨간색 에데병꽃 10,000원이랍니다. 그리고 쌍대 목수국입니다. 쌍대 목수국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잡아져 있는 쌍대 목수국 이 아이들 두 개 10,000원이랍니다. 이렇게 두 개 10,000원. 그리고 개나리 자스민, 개나리 자스민입니다. 개나리 자스민 이 아이들 30,000원짜리인데요. 개나리 자스민 이 아이들 12,000원. 이는 플램바고 이 아이들 2,000원 드리겠습니다. 플램바고 5,000원짜리인데요. 플램바고 2,000원. 그리고 제가 보여드렸던 버들마편초 이 아이들 버들마편초 지금 이렇게 잘라서 보내드릴 텐데 얘네들은 다 산답니다. 버들마편초 10개 5,000원. 버들마편초 이 아이들 10개 5,000원. 그리고 터풀이랍니다. 터풀 이 아이들 한 개 12,000원짜리지요. 터풀 이 아이들 한 개 12,000원인데요. 두 개 8,000원. 터풀 두 개 8,000원. 이쪽으로 또 가보시면 맹문동이랍니다. 무늬 맹문동 이 아이는 무늬 맹문동 15,000원짜리 한 개에 15,000원인데 두 개 15,000원. 모든 것은 입금 순서에 따라 해드리고 있습니다. 남천 이 아이들 남천 두 개 5,000원. 그리고 층층이꽃, 층층이꽃이랍니다. 핑크 층층이꽃 이 아이들 야생화 2개 5,000원. 별가목 화이트 샤프란, 화이트 샤프란 이 아이 1개 5,000원인데요. 4개 10,000원. 그리고 찔레입니다. 찔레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찔레 2개 5,000원. 그리고 유럽 사계장미, 유럽 사계장미 이 아이 33,000원인데요. 유럽 사계장미 33,000원인데 25,000원. 그리고 또 <laughs> 여기 있습니다. 이 아이들 2번 수국 3개, 3개 10,000원이랍니다. 2번 수국 3개 10,000원. 물리입니다. 화이트 물리 8개 10,000원. 핑크 물리 밖으로 이렇게 뿌리가 <laughs> 돌출되어 있는 아이들 8개 10,000원. 그리고 얘는 제가 갈대 그라스입니다. 얘들은 지금 여기 있는 지가 좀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 10개 그린라이트 10,000원. 그린라이트 10개 10,000원이랍니다. 그리고 얘는 털수연풀, 털수연풀 3개 5,000원. 털수연풀 3개 5,000원. 그리고 얘 팜파스그라스, 팜파스그라스 이 아이들 팜파스그라스 5개 10,000원 드리겠습니다. 3개 10,000원 쓰겠던 팜파스그라스 5개 10,000원 드리겠습니다. 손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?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